다 불어서 안 먹어가지고 씨. 다 불어 떠졌다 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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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이네. 다 불어 떠졌어, 다 불어 터졌어. 아, 떡도 들어있네. 아, 캠이 하나 더 있으면 이렇게 보여주면 되는데. 그릇 안에 다 들어있어 보이질 않네. 어이, 이렇게 좋구만 이거. 아, 맛있는데 이거. 아, 이거 봐요 이거. 아, 좋다. 아, 또 외국 사람 또 왔어. 아, 맨날 와. Hello 무슨 hello야 이씨 몰라.
아, 뭐하자. 아. 먹어야지. 아, 대충 먹고 채야지 이거. 내일도 먹어야 되니까. 1인 1닭은 가능한데 내일 또 먹어야 돼서. 아, 쿨피스도 먹어야지. 아니, 물 먹던 건데. 아, 모르겠다, 먹자. 아, 쿨스타네, 쿨스타. 쿨피스가 아니라. 여기 이 집은 맨날 쿨스타 주던, 쿨스타. 쿨피스를 안 주고. 제가 얘기했잖아요. 제가 밥 먹을 때 분명히 외국인 온다고. <laughs> 예, 분명히 얘기했잖아. 밥 먹을 때 분명히 외국인 옵니다. 이랬는데 100% 외국인 오잖아. <laughs> 얘기했잖아. 온다고. 고추장도 맛 괜찮은데 이거. 맛 좋아 이거. 고추장 별로 생각보다 안 매워. 괜찮아, 괜찮아. 맛있네 이거. 고추장이. 맛없을 줄 알았는데 고추장이. 고추장이 더 나은 것 같은데? 황금보다. 황금도 괜찮긴 하지만 짠맛이 없어요, 짠맛이. <clears throat> 밥 먹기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. 그냥 살짝 매콤하고 괜찮은데.
그지? 좀 닦으면서 먹어야겠다. 아이씨, 다 흘렸네. 안 보여 근데 앉아있어. 판이 높아가지고 <clears throat> 몰라도. 이게 좀 전에 뜯었어야 되는데 덩어리가 됐어. 덩어리가 됐어. 바로바로 뜯었어야 되는데. 이거 왜 안 잘려 근데? 아이, 아까 뜯다 모니터 튀었네. 됐다. 응? 이거 뭐지 이거? 아이, 야, 이거 아까 뜯다가 모니터 다 뜯었네. 아니, 판 씨. 됐어. 어이. 빨간 게 외국인 먹기 힘들겠다. 아, 매워라. 매워 죽을 것 같아. 매워 죽어. 아, 좀 남겨놔야 되는데. 내일 먹으려면.
아니 뭐라 외국인 가끔 가도 와. 에이, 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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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요. Hello hello. <laughs> Hello 해주면 돼요. Hello. 아, 뭐 먹냐 이래 또 물어보면 chicken chicken Korean chicken. 아 존나 많아요. 이거 존나 많아. 이게 전혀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요. 야채 같은 것도 별로 많이 들었지도 않고 그래서 더 잘 넘어가요. <clears throat> 쓸데없는 거에 안 집어넣었다는 기지. 밥 먹기엔 딱 좋아요 이게. 국물 적절하게 있어가지고. 국물 밑에 있거든요 이거. 밑에 조금 있거든. 이거 밥 먹기 되게 좋아요. 이거 또 먹는 걸 또 가르쳐 줘야 되나 이거. 이거 먹는 거 가르쳐 줄 거야 이거. 이게 어떻게 먹나. 찜닭은 어떻게 먹는 거다. 일단은 양념 하나 비벼줘요. 이렇게 이렇게 비벼줘. 비벼준 다음에 밥을 싹 올려. 밥에. 응? 밥에 싹 올려. 싹 올려가지고 여기 보면 면이 있어. 면. 응? 이런 면이 있단 말이에요. 면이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. 아, 이 집 다 불어가서 다시. <laughs> 진짜. 그냥 있단 말이야. 그걸 싹 올려줘 이렇게 밥 위에.
그런데 이게 홍합처럼 이렇게 삼합이 된단 말이에요. 홍합 삼합처럼. 그럼 이걸 싹 이렇게, 이게 좀 뭐 보기엔 좀 지랄 족같아도 이게 먹으면 존나 맛있단 말이에요. 예. 이래가지고 이걸 살 말아줘야 돼. 밥하고 이게 한 방에 입으로 들어갈 수 있게. 응? 싹 이렇게. 에이씨, 쫙 빠지는. 응? 이렇게 싹 이렇게 싹 이렇게. 응? 자꾸 빠진단 말이야. 아이씨, 이거 진짜. <laughs> 아이, 비빔밥이 됐네 이거. 아이, 이거 숟가락 갖고 와야 되나 이거. 프로 먹방러는 이거 숟가락이 필요 없습니다. 젓가락을 다 해놓은 게 한 방에. 한 방에 이게 입이 들어갑니다. 이게 없어집니다. 곧 있으면 없어져요. 응? 이렇게 클리어하면 돼요. 아. 밥을 먹을 줄 모르네 사람들이. 응. 한 방에 클리어가 되죠. 한 방에. 응. 히오스밥 그렇게 하면 안 돼. 이것도 다 한 방에 먹어야지. 한 방에. 밥 먹을 때도 한 방에 먹어야지. 싹 이렇게, 응? 싹 덮어가지고 한 방에 그냥. 응? 그러니까 한 방에 먹는 거야. 한 방에. 응, 좋아. 아, 이거는 뭐 나중에 먹던가 하면 되고. 어차피 아까 먹던 물이 남아가지고. 이 중짜니까 이거 아마 한 마리 반 정도 될 거야. 아마 한 마리는 내가 먹지. 아, 와.
되게 고추장밥이 돼서 고추장밥이. 고추장 찜닭이다 보니까 고추장밥이 돼서 고추장밥. 야, 이게 불찜닭인가 그 시켰으면 난리 날 뻔했는데, 그냥 입에 불 날 뻔했는데 진짜. 119 부를 뻔했는데. 중짜 한 마리 반 될걸요? 아마 대짜가 두 마리 될걸? 이게 두 마리인가? 대짜는 거의 두 마리 반인가? 나머지 내일 먹으면 되겠다. 지금 떡 존나 많이 먹어가지고. 왜 치킨 시키면 저번에도 치킨 먹었지만 <clears throat> 거의 반마리 이상 먹잖아요. 성인 남자면. 성인 남자면 거의 한 마리나 거의 다 먹지. 두 마리 치킨 시키면 거의 한 마리 다 안 먹나? 난 옛날에 닭 시켜가지고 내 친구는 거의 안 먹고 내가 다 먹었는데 안 먹더라고. 입이 짧아가 그런지 몰라도 난 내 혼자 다 먹어치웠는데. 가만 생각해보면 그 친구가 좀 일부러 남긴 것 같기도 하고 일부러 안 먹은 것 같기도 하고 내 먹으라고 사주려고 그랬던 것 같아. 그리고 방송 초창기 때, 방송 초창기 때 한 3년 전에 걔가 저 사주려고 그랬던 것 같아. 지도 먹고 싶어가지고 시켰는데 그냥 밥을 안 먹었거든요 그때. 이 히오스 하다가 막 힘 다 빠져가지고 야가 학원이 우리 집 바로 뒤에 있을 때니까 저기 있을 때니까 지금 학원 바뀌고 난 다음부터 안 갔어. 만나가지고 작년에 최근에 만나가지고 지스타 가기 전에 만났잖아요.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다 왔잖아요. 카페 사장 만나가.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요. 커피 한 잔도 안 줬다고. 그 카페 사장 만났는데. 내 친구 후배인데, 아는 사람인데. 아유, 밥도 거의 반틈 먹었고, 밥도 한 공기 먹었고, 나머지는 이거 내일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반 정도는 다 먹었어요. 반 정도는 충분히 했어요. 뭐 없잖아요. 반 정도 내가 다 먹었어. 이게 원래 딱 챘었는데 많이 줄었죠. 반 정도는 내가 다 먹었어요. 반마리 정도는 내가 다 먹어치운 것 같아. 계란은 내가 내일 먹어도 되니까. 아침에 계란 먹어가지고. 근데 닭은 아침에도 먹었는데 또 닭 먹고 있네. 하루에 닭을 몇 번 먹는 거지? 닭을 지금 2번 먹었나 3번 먹었나? 근데 야채가 파밖에 안 넣었어. 파. 이래야지 이제 파하고 양파하고. 양파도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맛이 살지. 야채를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. 괜히 고추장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이제 먹다 보니까 간장은 살짝 텁텁한 게 있었네. 뭐냐, 동궁 황금 찜닭 먹을 때는 약간 짠맛이 있었는데 이거는 짠맛이 없어. 그것도 맛있긴 맛있는데 이건 짠맛이 없어요. 그냥 술술 넘어가는데. 삶은 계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왜 안 먹어? 계란 잘 안 먹어요. 계란 후라이를 먹어요 그냥. 삶은 계란 잘 안 먹어요. 식단 안 가려서 먹잖아요. 그냥 옛날처럼 가려가지고 안 먹잖아요. 그냥 자유롭게 먹잖아요.
어차피 저는 뭐 하루에 두 끼밖에 안 먹는데, 아니면 안 먹을 때도 있고 저녁 안 먹을 때도 있고 하니까. 근데 아침에 운동하고 와가지고 지금 저녁에 이거 먹어도 상관없어요. 먹어. 아침에 운동하고 다 와가지고 방송 열어가지고 하는 거라서. 트위치컵 이거 얼마나 알뜰하게 썼는데, 이거 그 아가씨가 보내준 건데, 이게 프로모션 아가씨가 보내준 건데 아주 알뜰하게 빨아먹고 있어요. 빨아먹고 삶아먹고 있어요. 아주 2년째 잘 쓰고 있어요. <laughs> 예, 그 아가씨 내, 아유 이거 입이 말 묻었노. 그 아가씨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요. 트위치 지스타 가서 바로 입구에서 마주쳤다고. 프로모션 매니저 입구에서 마주쳤는데 인터뷰하고 있대. 인터뷰. 카메라 막 외국에 방송에 인터뷰하고 있대. 영어 잘하던데. 트위치 직원들이 영어를 다 잘하는가 봐. 영어 잘하대. 아이고 죽겠다. 배불러 죽겠다, 배불러. 아, 나머지는 그냥 덮어놓고 내일 먹어야 돼. 내일 먹읍시다. 아침에 약간 데피가지고 먹으면 되고. 아, 이거 물 봐라 이거. 아우, 찜닭이라고 물 떨어진 거 봐. 아니, 이것도 내일 먹고. 야, 저도 원래 먹방할 때 과식을 안 해서. 예, 한 이 정도 남았어요, 이 정도.
이 맛이 없어서 금방 먹는 게 아니고요. 내일 먹으려고. <laughs> 이미 밥 한 공기 뚝딱 했어요. 밥 한 공기 다 먹어치웠어. 밥 먹으려고 반찬용으로 시킨 거라서. 애기 다 딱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. 한 방에 다 먹으면 어떡해. <laughs> 이것도 내일 또 먹방 할 수도 있어요. 남긴 거 이러면서. <laughs> 이거 남긴 거 먹방 이러면서 또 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나 진짜로 통닭 남은 것도 먹방한 적 있어요.